잠시 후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 4년차 신년사를 갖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집권 4년차를 맞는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는 그 이전보다 조금 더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많다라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조국 전 장관의 갖은 의혹건을 검찰이 수사하고 있고 청와대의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이른바 보이지 않는 청와대의 손이 누구냐에 대해서 검찰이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난 울산시장 선거 때 제기됐던 청와대의 선거 개입 의혹 그리고 하명 수사건과 관련돼서 윤석열 총장이 사실상 본인의 목을 걸고 본인의 직을 걸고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집권 4년 차를 맞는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현안들입니다. 잠시 후 신년사에서 과연 이 현안에 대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개적인 입장을 밝힌 바 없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와 관련된 현안에 대한 언급이 있을까도 잠시 후 신년사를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박정하 대변인 청와대 계셨잖아요.
네. 네.
사실은 이 대통령이 매년 새해마다 신년사를 하는데 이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경제라도 좋으면 경제에 대한 뭐 치적을 말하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굉장히 부담스럽죠. 대통령이 여러 1년 내에 보면 여러 메시지를 주시는데 신년사가 가장 청와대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이제 8.15 광복 축사인데 신년사 올해 뭐 작년에 이제 이미 대통령께서 임기 반환점을 돌았고 올해 집권 4년 차잖아요. 앞서 우리 앵커 말씀 주신 것처럼 현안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그동안 정책적으로 밀어왔던 그 정책 변화가 있을런지 혹은 지금 북한과의 문제도 굉장히 경색 국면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북한과의 문제가 지금까지와의 정책 기조로 갈런지 아니면 또 다른 변화를 대통령께서 천명하실지 주목되는 지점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대통령의 신년사가 시작될 텐데 윤태곤 실장님, 지금까지 사실은 청와대가 앞서 말했던 이른바 불편한 검찰의 수사들에 대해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밝힌 바가 없었다는 말이죠. 그런데 또 국민들의 상당수는 이 의혹들에 대해서 현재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계신 분도 많거든요. 이에 대해 언급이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예.
대통령이 이번 신년사하고 기자회견을 분리시켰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그 이야기는 기자회견에서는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질문이 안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걸 분리시킨 이유는 제 생각에는 오늘은 조금 포지티브한 이야기, 선언적인 이야기, 물론 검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연말에 천신만고 때 공수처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그 검찰 개혁의 방점을 찍겠지만은 아까 말씀하신 그런 현안에 대한 이야기는 질의응답적으로 좀 돌리는 형식을 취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공개적으로 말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럽다.
뭐 부담스럽다기보다 그게 질문하는 거 없이 일방적으로 내가 이렇게 규정하는 거다라고 또 오히려 비판받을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일방적으로 말하는 거냐.
예. 지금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 신년사가 시작될 텐데 청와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박정하 대변인, 저곳이 어떤 곳이죠?
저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년에도 대통령께서 저기서 신년사를 발표하셨는데 본관 저희가 정면을 쳐다보면 본관 문을 들어가면서 집무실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입니다.
4년 내내 박정하 대변인도 저기서 근무하셨겠군요.
저도 저기서 근무를 했죠.
예, 5년 내내.
네네. 뭐 특별 저 연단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좀 취임사 연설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기 2층 올라가는 계단이고 시작을 하시네요.
네, 대통령의 신년사 들어보겠습니다.